백운기 앵커가 한덕수 재판과 관련해 작심발언을 했습니다.
오늘 한덕수에 대한 구형이 나오는 날입니다. 내란 특검이 기소한 사건 가운데 가장 먼저 심리가 마무리됐습니다. 구형에 앞서서 내란 단죄의 의지를 갖고 속도감 있게 재판을 진행한 이진관 부장판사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은 특검의 구형 얼마나 예상하십니까? 형법 87조에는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에 대해서는 사형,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한다고 돼 있습니다. 저는 특검이 사형을 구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덕수는 단순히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가 아니라 제2의 내란 수괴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탄핵 이후 그가 보인 행동을 보면 제2의 내란을 실행한 것 아닙니까? 혼란을 틈타서 한동훈과 짜고 정권을 말아먹으려고 했고, 조희대, 권영세, 권성동과 짜고 다시 대권을 잡아서 윤석열을 연장하려고 했던 것, 이게 내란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특검이 이 부분을 제대로 밝혀내지 못한 것 매우 아쉽습니다. 이 땅에 다시는 저런 자들이 나타나지 못하게 사형을 구형하고 사형을 선고해야 합니다.